자, 다시 메이즈 보드의 값을 봤는데 일이더라. 그러면 printf에서 네모로 출력을 해주면 되고요. 이 일로 되어 있는 부분 다 네모로 돼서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똑같이 메이즈 보드의 값을 꺼냈더니 뭐더라? 이더라. 이면 플레이어죠. 플레이어는 별표로 해줄게요. 역시 네모 하신 다음에 한자 눌러서 구, 구인 경우는 목적지란 얘기죠. 그러면 역시 네모에서 한자로 하트가 있어요. 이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else. 일단 else로 나머지는 이제 다 공백. 이렇게 스페이스 하나 넣어서 출력을 해주면 이제 숫자로 안 나오고 도형으로 나오겠죠. 근데 조금 이상하게 생겼어요. 이게 폰트 문제인데, 자, 이 요 콘솔 창을 우클릭하신 다음에 속성해서, 잠시만요. 여기 폰트가 있거든요. 이것도 좀 저희 맞춰줄게요. 폰트 크기는 뭐 이십 정도로 하고 굴림체로 해주세요. 굴림체로. 너무 작다. 이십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게 좀 어그러져서 나오는데 이게 공백이랑 이 네모의 크기가 좀 달라서 그렇거든요. 이게 공백을 두 개 넣어주시면 대충 맞습니다. 어, 요거는 진하게 바꿔주는 게 더 좋겠네요. 얘도 별표도. 자, 뭐 간단하게 맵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얘가 이렇게 여기로 가면 되는 거예요.